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동환의 피칭학개론의 서동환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이제 실내 훈련을 재개를 하게 되어서 오늘부터는 이제 좀 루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루틴 강의에 대해서 좀 진도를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루틴으로 다시 돌아와서 왼쪽 글러브, 그러니까 이제 좌투수는 이제 오른쪽 글러브가 되겠죠. 이제 글러브 낀 손에 활용을 할 수 있는, 네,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루틴으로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왼쪽 글러브를 사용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근데 대부분 분들이 이제 이 왼쪽 글러브를 활용함에 있어서 당기거나, 네, 옆으로 뺀다든지, 네, 이거 과하게 좀 당기는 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렇게 어떻게든 막 힘을 쓸 때 얘를 당겨가지고 뭐 더 강한 힘을 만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론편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지만 왼쪽, 네, 우투수 기준의 왼쪽, 좌투수 기준에는 오른쪽, 이 왼쪽과 오른쪽은 벽을 만드는 역할이지, 단단한 벽을 만드는 역할이지 그 이상 그 이하의 역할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투수들은 밸런스가 반대로 존재합니다. 무조건 타격도 마찬가지겠지만 밸런스 자체가 대각선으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이 왼쪽 글러브를 잘못 사용하시게 되면 왼쪽 글러브의 대각선 방향인 오른발 축죠. 네, 좌투수는 반대겠죠. 오른쪽 글러브의 축 발인 왼쪽 발, 네, 이 발축이 당기는 만큼 빨리 무너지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힘을 전달해야 되는 임팩트 순간에 힘이 손실되는, 네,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이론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론을 숙지하신 다음에 꼭 루틴을 활용하시면 훨씬 이해도도 빠르고 진도도 빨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론편을 꼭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빨리 필드로 자리를 옮겨서 반가운 필드로 저희가 자리를 옮겨가지고 오늘은 어떤 루틴을 통해서 이 왼쪽 글러브를 단단하게 막을 수 있는지, 네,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오늘의 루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루틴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장비가 필요한데요. 먼저 제가 보여드릴 장비는 바로 이 럭비공입니다. 럭비공. 네, 럭비공인데 굳이 이 럭비공이 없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럭비공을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인데 굳이 럭비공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 2리터짜리, 네, 가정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2리터짜리 생수병, 네, 그 생수병에 물을 조금 채우셔서 무게감을 만들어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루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먼저 생수병이라든지 이런 미식축구공을 요렇게 들어줄 거예요. 밑에서 받치듯이 왼손에, 우투수는 왼손에 들면 되시고 좌투수는 오른손에 들면 되십니다. 네, 그리고 이 공의 가운데, 그리고 뭐 생수병이면 생수병 가운데랑 내 코끝을 맞춰주는 거예요. 맞춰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네, 코끝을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서 들어주시면 돼요. 네, 이 상태로 오늘의 루틴은 진행이 될 거예요. 네, 뭐 overthrow, three-quarter, sidearm, underthrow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 항상 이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볼을 쥐고 이제 이 가운데 코끝을 맞춰놓은 상황에서 얘를 움직임을 절대 만들지 않습니다. 그대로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throwing을 해서 회전만 해주는 거예요. 이게 끝까지 여기 남아있어 주는 거예요. 움직임이 생기면 절대 안 돼요. 떨어뜨린다든지 옆으로 빠진다든지 이런 움직임이 생기면 절대 안 돼요. 절대적으로 고정을 시켜놓고 몸을 반으로 갈라서 이 오른쪽만 활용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만 로테이션을 시켜주고 힘을 활용해서 왼쪽은 아예 그냥 벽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쪽이 버텨주면서 이 오른쪽이 왼쪽으로 포개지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네, 이 느낌이 들면 잘하시는 거예요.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버텨준 상황에서 코끝에 맞춰놓고 버텨준 상황에서 오른쪽이 붙어주는 거예요. 이 오른쪽이 이쪽으로 붙어주는 거예요. 네. 전면으로 보시면 조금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루틴은 제가 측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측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볼은 볼의 가운데, 뭐 생수병도 좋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가운데랑 코끝이 네, 매칭이 되면 돼요. 네, 그래서 이 높이를 항상 딱 들어주시고 절대 아래로 떨어뜨리거나 옆으로 빠져서는 안 돼요. 끝까지 버텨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공을 코끝에 맞춰서 픽스를 시켜놓고 몸을 반을 갈라서 이 오른쪽만 활용을 하는 거죠. 왼쪽은 절대 활용하지 않아요. 왼쪽은 그냥 버텨주는 역할이에요. 네, 그래서 버텨준 상황에서 이 오른쪽을 활용해서 그냥 그저 나는 네, 이 회전축을 살려둔 상황에서 회전만 해주는 거죠. 그러면 내가 회전이 이 방향으로 되게 되면 이 손은 저절로 앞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손이 앞으로 간다는 거는 릴리즈 포인트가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버텨준 상황에서 오른쪽만 활용해서 회전을 해주는 거예요. 네, 회전. 네, 그러면 글러브를 당기듯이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옆으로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글러브는 이론편에서 설명드렸지만 버텨주는 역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 버텨준다는 것이 내 릴리즈 포인트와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그 순간까지만 버텨주면 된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는 빠져주든 떨어지든 옆으로 빠지든 크게 상관이 없어요. 네. 자, sidearm 어떻게 하는 것이냐? 똑같아요. 네, 팔 높이만 이제 회전축은 그대로 있고 팔 높이만 낮아지시는 거죠.
버텨준 상황에서 사이드암이면 여기서 그냥 그대로 회전만 대주면 돼요. 팔 높이만 달라지는 거예요. 네. 언더스로는 조금 더 낮아지겠죠? 버텨준 상황에서 언더스로는 조금 더 낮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거예요. 네. 끝까지 버텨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네, 이 부분을 꼭 숙지하시고 이 루틴을 반복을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캐치볼 할 때 임팩트 순간, 힘을 쓰는 순간, 송구도 마찬가지예요. 송구할 때도 계속 내가 송구가 미스가 나고 에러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이 루틴을 조금 반복을 해주시면 나도 모르게 송구할 때 이 왼쪽 글러브 타이밍이 오른쪽 임팩트 순간과 맞아떨어져요. 네, 지금은 버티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움직임이 생겼을 때는 얘가 타이밍이 맞아지는, 네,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루틴 어렵지 않으시죠? 네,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는 루틴이기 때문에 뭐 학생 선수들도 그렇고 뭐 초보 야구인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네, 소화가 가능한 그런 루틴입니다. 네. 왼쪽 글러브 사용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이론편에 설명을 드렸지만, 네, 우투수의 왼쪽 글러브, 좌투수의 왼쪽 글러브는 벽을 만들어주고 방향을 전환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절대 당겨 쓰거나 과하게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 저희 피칭학개론이, 네, 서울대학교 교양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런 자그마한 이렇게 소소한 행복한 일도 생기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네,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더 열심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지금 어떤 뭐 프로 선수들에 대한 문의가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예를 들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뭐 LG 트윈스의 임찬규 선수의 구속 저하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그리고 기아의 불펜의 핵심 투수죠. 뭐 김윤동 선수의 어깨 부상, 네, 이 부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그런 문의들이 저희 피칭학개론에 조금씩 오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피칭은 수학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분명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들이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항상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두 선수 모두 아픈 원인이 있고 구속이 떨어지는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강의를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궁금증들이 해결이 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 동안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서동환의 피칭학개론은 여러분의 야구를 위해서, 네, 좋은, 네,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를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